A shoot will come up, 한 싹이 will come up, 돋아날 것이다. From the stump of Jesse. Stump를 줄기라고 해석했는데 stump의 뜻에 그 다 잘려나간 나무의 밑에 그루터기 이런 뜻도 있어요. 그래서 이게 그냥 이새의 줄기에서 한 싹이 날 것이다 이러면 그냥 평범한 얘기가 되는데 stump에 조금 의미를 부과하자면 지금 이제 이사야 시대잖아요. 근데 이제 예언적으로 얘기를 하자면 이사야 어, 다윗의 뿌리가 완전히 동강나잖아요. 나중에 그 멸망했을 때 지금 이사야는 그 이후에 예수님의 탄생을 지금 예언하는 거니까 그러니까 이사 유다가 완전히 밑둥이 잘려버렸죠. 그리고 그루터기만 남았는데 그 <clears throat> 어, 버려진 잘려나간 끝난 것 같은 그루터기에서 싹이 난다. 이렇게 해석하는 게 좀 의미가 맞지 않을까 싶어요. 이스라엘이 다 망한 것 같고 유다도 다 망했지만 그 다윗의 왕조에서 싹이 난다. 예수님이 나신다는 거죠. From his root, a branch will bear fruit. 그의 에, 어, 뿌리에서 어, branch가 가지가 열매를 맺을 것이다. The Spirit of the Lord, 주님의 영이 will rest on him. Rest는 쉬다 라는 뜻도 있고 뭐 명사로는 나머지라는 뜻도 있는데 그래서 여기서는 있다 그냥 뜻도 돼요. 그래서 주님의 영이 그에게 있을 것이다. The Spirit of Wisdom and Understanding. Understand, wisdom이 지혜라면 understanding은요, 사물을 보고 깨닫는 지각하는 거예요. 그런 것들이 그런 그러니까 wisdom과 understand의 영, 성령님이죠. 어, 성령님의 영. The Spirit of the Lord, 이것도 주님의 영도 성령님의 영이죠. 성령님이 그와 함께 하시고 The Spirit of Counsel, counsel은 어, 변호하는 것도 되고 따지는 것도 되고 그 또 상담하는 것도 되죠. 그런 영, Spirit and Counsel of Might, 능력이죠. 어, 사, 뭐랄까, 의논하고 가르쳐주는, 상, counsel은 상담하고 의논하고 가르쳐주고 변호하는 거예요. 그런 counsel의 영과 might, 능력의 영이 예, 그와 함께 있을 것이고 The Spirit of the Knowledge and Fear of the Lord. 그러니까 지혜의 영 그리고 어, 주님을 두려워하는 영 이런 것이 그와 함께 있을 것이다. 자, 한 가지, 두 가지, 또 세 가지, 네 가지 이렇게 어떠한 영인지 요, 요 네 가지 영을 성령님의 특성, 속성 이렇게 보면 되죠. And he will delight in, delight in 그런 뭐뭐로 인해서 즐거워하다. The fear of the Lord, 주님을 두려워하는으로 기뻐할 것이다. And he will not judge, 어, 판단하지 않을 것이다. By what he sees with his eyes, 눈으로 보는 것으로 판단하지 않고, or not, will not이 생략됐죠. 여기에 decide, 판, 어, 결정하지 않을 것이다. By 뭐뭐에 의해서, what he hears with his ears, 귀에 들리는 것대로. 그러니까 우리가 오감각, 눈에 보이고 귀에 들리는 그런 눈에 보이는 현상, 귀에 들리는 현상, 이런 것들만 가지고 판단하지 않고 지혜의 영, 또 능력의 영, understand의 영, 그, 그런 성령님의 어, 뭐랄까 알려주심, 가르침, 성령님과 함께 하심, 그런 영으로 판단한다는 거죠. 이 but은 앞에 있는 not하고 연결해, 연결되어서 not A but B, 그러면 A가 아니라 B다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앞에 그런 눈에 보이는 현상, 귀에 들리는 것, 이런 육적으로, 이런 건 이제 육적인 오감각이라고 하면 그런 육적인 오감각으로 판단하지 않고, 그리고 다른 사람을 정죄하지 않고, 그리고 but with righteousness, 정의로 he will judge the needy. Needy는 어, 어, 곤경에 처한 사람들이죠. 곤경에. Needy가 곤경에 처한, 가난한 뭐 이런 것인데 여기서는 곤경에 처한 사람들이라고 봐야 되겠죠. 그 곤경에 처한 사람들을 저지하고 판단하고 with justice, 정의로 he will give decision, 결정할 것이다. For the poor of the earth, 예, 이 땅의 그 가난한 자들. 그 이것도요. The needy나 the poor를 단지 가난한 자들로 할 것인가? 성경엔 가난한 자라고 했는데 사실은 이거는 poor는 가엾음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가난한 사람들은 다 불쌍하고 가엾고 곤경에 처한 거죠. 가난한 자들을 포함해서 우리가 이제 집합으로 말한다면 조금 집합을 넓게 해서 단지 물질적으로 가난한 것뿐만이 아니라 여러 가지 어려움에 처한 사람들, 곤경에 처한 사람들 전체로 의미를 확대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것이 하나님의 뜻일 것 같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He will strike the earth. 땅을 칠 것이다. With the rod of his mouth. 입의 회초리로, 그러니까 주께서 말씀으로 어, 야단을 치시겠다 이런 거죠. 그러니까 주의 말씀으로 뭐 진짜 막 아, 폭력을 행사하는 것이 아니라 어떤 어, 폭력적인 어떤 도구를 보내는 게 아니라 말씀으로 치실 것이다. With the breath of his lips, 입술의 호흡으로 he will slay, 죽일 것이다. The wicked, 악한 자들을. Righteousness, 정의가 will be his belt, 그의 벨, 허리띠가 될 것이고 the faithfulness, 신실함이 the sash, sash around his waist, 그 어, 허리에 띠가 될 것이다. 이제 예수님이 오신 다음에 세상이에요. 그런데 어, 우리가 이제 좀 여기서 좀 얘기를 해보자면 the wolf will live with the lamb. Wolf가 어린 양과 함께 살고 the leopard, leopard 표범이 will lie down with the goat. 염소와 함께 누울 것이다. 원래 wolf는 어린 양 잡아먹고 leopard도 염소를 잡아먹는 육식동물이죠. 육식동물과 초식동물들이 뭐 먹이나 포식자가 되는 것이 아니라 함께 어울리고 and the calf and the lion, 그 어린 송아지와 사자가 and 그리고 the yearling, 이제 난지 한 일 년밖에 안 되는 어린 것들이 함께 and the little child, 어린 아이가 will lead them, 그들을 인도할 것이다. 굉장히 평화롭고 싸우지 않는 그런 상태를 얘기해요. 근데 솔직히 예수님이 오시고 지금 거의 이천 년이 지났지만 이런 날은 아직 안 왔죠. 그러니까 그 예수님이 오셔서 곧바로가 아니라 언젠가 이런 예수님 오신 이후로 이런 날이 올 거라는 뜻으로 봐야 될 것 같아요. 또 마찬가지로 <clears throat> the cow will feed. Feed가 뭐뭐를 먹이다, 먹이를 주다도 되고 자동사로 그냥 먹다도 돼요. 여러분 자동사, 타동사 어, 구분하는 거 헷갈리시죠? 타동사는요, 뭐뭐를이라는 목적어가 필요할 때예요. 자동사는 목적어가 필요 없어요. 그러니까 feed를 예를 들면 뭐뭐를 A에게 B를 먹이다 그럼 타동사고 A가 어, 이것도 A가 그냥 먹다 그러면 자동사예요. 만약에 A가 뭐뭐를 먹다 그러면 어, 그것도 타동사죠. 목적어가 있으니까. 하여튼 여기서는 먹다입니다. 스스로 먹이를 먹다. 뭐뭐를이라는 말 없이 그냥 먹다.
Uh, the cow will feed with bear. 그래서 소가, 암소가, 암소도 맛있는 곰에게는 먹이죠. 근데 암소가 먹이, 어, 곰이랑 같이 먹고 their young, 그들의 새끼들이 will lie down together, 같이 누워요. And the lion, 그리고 사자가 will eat straw, 풀을 먹어요. Like the ox, 황소처럼. 어, 전쟁이 없고 어, 먹고 먹히는 그런 약육강식이 아닌 평화로운 그런 날이 온다는 거죠. And the infant, 어, 어, 어린아이, 갓난아기가 will play near the cobra's den. 니, 놀 것이다. Near 근처에 코브라 뱀, 코브라 독사죠. 독사의 그 굴 근처에서 놀 것이다. And the young child, 어린아이가 will put its hand, 그 어린아이를 이렇게 삼 인칭으로 받더라고요. 그 가끔은 아들이냐 딸이냐에 따라서 뭐 his나 her로 받지, 받기도 하지만 애기는 그냥 삼 인칭으로 받는다는 거. 자기의 손을 into the viper's nest, 독사의 그 둥지에다 손을 넣는다. 이것도 안전함 그런 것을 상징해요. They will neither A nor B. Neither A nor B. A도 아니고 B도 아니다. 그래서 harm 하지도 않고 destroy 하지 않는다. 어디에? On all my holy mountain. 나의 모든 거룩한 산에. 왜냐하면 the earth will be filled with, will be filled with 그러면 뭐뭐로 가득하다. The knowledge of the Lord. 주님을 아는 것으로. As 뭐뭐처럼 the waters 물들이 cover the sea 바다를 덮음같이 물이 바다 덮음같이 어, knowledge of the Lord가 가득할 것이다. In that day 그날에 the root of Jesse 제시의 뿌리가 will stand 설 것이다. As a banner 어, 기, 기치를 올리다 이라는 거 있죠. 뭐 뭔가를 알리기 위해서 우리 전투할 때나 행진할 때 깃발 앞에 높이 올리잖아요. 그런 기치. For the peoples. People에 S 붙으면 민족이라는 뜻이라 그랬죠. People은 그 자체로 복수지만 어, 단복수가 없는 복수 처리하는 복수 취급하는 단어인데 거기에 단복수 어, a라든가 s라는 게 붙으면 뜻이 달라져서 민족이 돼요.
The nations will, 국가들이, 민족들이 will rally to him, 그에게 회복될 것이다. And his resting place, 그가 계신 곳, the rest도 계신 곳, 휴식이란 뜻도 있고 또 나머지라는 뜻도 있고 쉬다라는 뜻도 있지만 여기서는 그냥 있다. 그래서 will be glorious, 그가 계신 곳이 영화롭게 될 것이다. 어, In that day, 그날에 the Lord will reach out his hand, 주께서 reach out, 펼치실 것이다. 그의 손을 uh, second time, 두 번, 두 번, 어, to reclaim the surviving remnant. 그 reclaim이 어, 되찾다 이런 뜻이에요. 여기다 쓸 공간이 없네요. 되찾다. 여기다 써볼까요? 나올지 모르겠네. 되찾다. Reclaim. 되찾다. The surviving remnant. 살아남은 나머지들 of his people. 자기 백성의 살아남은 사람들을 되찾기 위해서 손을 두, 두 번째로 펼치실 것이다. 어디서? 아시리아. 아시리아에서 살아남은 백성들. From Lower Egypt. 아, 거의 아시리아뿐만이 아니네요. 낮은, 아, 아래쪽 이집트와 위쪽 이집트로부터, 구시로부터, 엘람으로부터, 바빌로니아로부터, 하맛과 하마스로부터, and the islands of the islands of the Mediterranean, 지중해의 섬들로부터 거기서 살아남은 그 어, 자기 백성들을 회복시키기 위해서 두 번째 손을 펼치실 것이다. 제가 지금 좀 조용조용히 얘기하는 거는 뭐 우울증에 걸려서 그런 게 아니고요. 지금 새벽이라서 그러는 거예요. 옆에 사람들이 자고 있어서. He will raise a banner, raise a banner. 기치를 높이 드실 것이다. For the nations, 민족들을 위해서. And gather, will, will이 생략됐죠. 어, 모으실 것이다. The exiles of Israel, 이스라엘의 추방된 자들, 또 망, 떠나서 유리하는 그 자들을. He will assemble, 모으실 것이다. Assemble. The 그 순복음이라는 명칭은 한, 한국에서 조용기 목사님의 교회 이름으로 세우, 만드신 거고요. 국제적으로는 어, 순복음이 한국말로는 기독교 하나님의 성회, 기하성이고요. 또 뭐 하나님의 왕국인가 뭐 그거하고는 전혀 상관없는 거고 그건 이단이고 어, assemble 어, 영어로는 Assemblies of God이에요. 하나님의 성회. 하나님의 이렇게 모인 무리, assembly 모으다라는 동사도 되지만 명사로는 assembly 그러면 모인 회중 있죠. 그래서 하나님의 성회예요. 하나님의 성회랑 상당히 비슷한 어떤 이단이 있어요. 뭐 하나님 어머니 믿는 데라 그러나 뭐 그런 데 있으니까 조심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이단들은 항상 음, 기독교하고 비슷한 이름을 줘요. 뭐 기쁜 소식. 우리가 복음이 영어로 기쁜 소식이잖아요. Good news. 그런데 그 good new, 어, 기쁜 소식이라고 한국에 알려져 있는 구원파가 영어 성경이나 외국에서는 Good News라고 해서 Good News라는 성경을 따로 팔아요. 서점에 가면 Good News가 제일 가운데 있어요. 얼마나 로비를 잘했는지. 반면에 우리는 아무도 서점에 로비를 안 하죠. 우리 나 절에도 가서 해야 될까요? 서점에 돈 주고 그냥 일반 성경 가운데 놔주세요. 이래야, 이래야 할까요? 여긴 성경, 서점도 없어요. 어, 여기 라이베리아인데 서점이 없고 Bible Society라서 라고 해서 성서공회 건물이 있고 거기서 성경을 팔아요. 근데 왜 Good News 그 기쁜 소식 성경을 가운데 놓고 파는지는 이유를 모르겠어요. 로비겠죠 뭐. 돈이면 다 돈이 왕인 세상이니까. Anyway, 이런 것도 그냥 선교, 선교 보고할 때 해줘야 되는데 맨날 학교 짓고 고아원 방문한 것만 성, 선교 보고로 해서 문제가 있다고 봐요, 저는. 그런 식의 선교, 그리고 그래야지만 뭔가 한다고 판단하는 한국의 성도들도 문제고. He will assemble the scattered people. Scattered는 흩어진 people of Judah. 유다에 흩어진 사람들. 이때는 people이 S 단복수 없죠. 이럴 땐 사람들이죠. 또는 백성, 사람들, 백성들. 그래서 유다에 흩어진 백 사람들을 모을 것이다. From the four quarters of the earth. 이 four quarters라는 말이 어, 계시록에도 많이 나오는데 quarter가 사분의 일이잖아요. 사분의 일. 근데 이게 사잖아요. 사분의 일 곱하기 이, 이, 사는 일이죠. 그래서 of the earth. 전 세계의 일. 그러니까 전 세계가 어, 전 세계 전부 온 세계로부터 이렇게 해야 합니다. Ephraim's jealousy, 이브라, 에브라임의 질투가 will vanish, 사라질 것이다. And Judah's enemies, 유다의 적들이 will be destroyed, 파괴될 것이다. Ephraim will not be jealous of Judah. 그래서 에브라임이 어, 유다를 어, 질투하지 않을 것이다. Or Judah hostile toward 어, Ephraim. 주다가 에프라임을 적대시하지 않을 것이다.
They will swoop down. 그들이 막 떨어질 것이다. 급강하하다. 이런 뜻이에요. swoop이. 아이고. Swoop이 어, 급강하다. 급격히 떨어지다. 이런 뜻이에요. On the slope, slope가 비탈길이죠. Of uh, Palestine, 어, 팔레스타인의 언덕길을 급히 떨어질 것이다. 떠, 내려갈 것이다. To the west, 어, 서쪽으로. Together, 함께. They will plunder, 그들이 살육할 것이다. The people to east, 어, 동쪽으로, 음, 동쪽으로 사람들을 살육해 나갈 것이다. They will subdue, 그들이 subdue, 지배하다. Edom, 그 에돔을, Edom and Moab, 에돔과 모압을. And the Ammonites, 그리고 암몬 사람들이 will be subject. Subject는 피지배자란 뜻도 되고요. 또 우리가 설문조사 같은 거 할 때 그 피조사자, 조사를 받는 사람, 설문지를 작성하는 사람, 이런 뜻도 돼요. 백성이라는 뜻도 되고 주제라는 뜻도 되죠. 과목이라는 뜻도 있고 여기서는 피지배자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어, 여기서 한글 성경에는 뭐라고 나왔더라? 십사 절에 뭐 아, 자기에게 복종시키리라 이렇게 해서 어, 그냥 동사로 처리해 버렸어요. 여기를 will be subject. 그러니까 복종을 받, 복종받는 자가 될 것이다. 이렇게. 근데 복종할 것이다. The Lord will dry up the Gulf of Egyptian Sea. 이집트 바다에 그 움푹 들어간 쪽 그 만을 어, 말려버리실 것이다. With scorching wind. Scorch가 불에 타는 듯한 그런 거죠. 그러니까 뜨거운 바람으로. He will sweep. Sweep은 이렇게 이렇게 확 휙 빗자루질 하듯이 이렇게 sweep 쓸어내다. 에, 근데 여기서는 쓸어내다가 아니라 뒤에 소, his hand면 그의 손을 쓸어내는 게 아니라 그의 손을 쓸어내듯이 막 휘둘리시는 거죠. Over the Euphrates River. 유프라테스 강 위로 그의 손을 막 이렇게 빗질하듯이 흔들 것이다. He will break it up. 이거 유프라테스 강이죠. 어, 뭐 부숴서 into seven streams. 일곱 개의 에, 가느다란 시냇물로 만들 것일 것이다. So that, 그리하여서 결론이죠. Anyone, 누구라도 can cross, 건널 수 있다. Over 어, cross over in sandal, 샌들 신은 채로 그 개울물을 건널 수 있도록 유프라, 큰 유프라테 강을 막 일곱 조각으로 내실 것이다. There be, there be 그러면 뭐뭐가 있다 이런 뜻이에요. 예, 그래서 어, highway 이럴 때 there는요 주어 역할을 합니다. 주어 역할을, 진짜 주어는 highway가 주어잖아요. 아, 그런데 어, 이렇게 there be동사 그럼 뭐뭐가 있다. highway가 있을 것이다. For the remnant of his people, 그의 백성들의 남은 자들을 위해서. That is left, 그것이 남겨질 것이다. From Assyria. 아, 대시 그것이 아니라 이 대시 에, the remnant of his people을 받는 거죠. 이렇게 대시 앞에 나온 명사를 대신 받는 경우가 있죠. 그래서 아시리아로부터 남은 자들을 남은 자들인 그, 그 그의 백성의 남은 자들을 위해서 대로가 있을 것이다. 하이웨이 쫙 뻗는 길. As there 마치 there was 있었던 것처럼 과거에 for Israel 이스라엘을 위해서 when they came up from Egypt 이집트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나올 때 하이웨이가 있었던 것처럼. 어디죠? 홍해가 갈라지면서 하, 쫙 뻗은 길이 나왔었잖아요. 그런 것처럼 그 아시리아에 잡혀가서 어, 유랑하던 그의 백성들 중에 남은 자들, 남은 자들이 아시리아에 잡혀간 게 아니라 아시리아에 의해서 어, 잡혀갔던 그 포로들, 그래서 막 어, 망명해서 유랑하던 그 자들이, 추방자들이 사방에서, 아까 그랬죠. 사방에서 온다 그랬죠. 사방에서 올 때에 어, 하나님께서 대로를 만드셔서 그들이 오는 길이 막히지 않게 하실 것이다. 이런 뜻입니다. 오늘 이사야서 십일 장 음, 읽으시면서 은혜 받으셨나요? 우리가 하나님께 죄짓고 하나님 말씀 안 듣고 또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로부터 벗어나서 우리의 모든 죄의 대가는, 죄는 용서받아요. 물론 하나님께 회개하면 죄는 용서받고 구원받는데 죄를 짓고 죄의 대가를 치르죠. 이 생에서 비참의 죄의 대가는 대부분 결론이 비참함, 수치스러움 이런 것 같아요. 그런 것을 당하면서 하나님 앞에 돌아왔을 때, 안 돌아오면 그걸로 끝이고 그건 더 비참한 거고 두 번 죽는 거고, 어, 그렇게 비참하게 됐을지라도 하나님께 회개하고 어, 부르짖고 비참한 처지를 호소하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건져주셔서 회복시키시고 모든 수치와 부끄러움을 가려주시고 없애주시고 지켜주시고 돌아오는 길을 탄탄하게 해서 회복시켜 주신다. 이런 은혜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초반부는 예수님이 탄생하셔서 우리에게 이제 더 이상 그 고통의 날, 그리고 약육강식의 그 치열한 경쟁, 생존 경쟁 이런 것들이 없어질 것이다. 이런 말씀이에요. 지금은 그것이 이루어진 것 같지 않지만 그런 날이 온다는 거죠. 여기까지였습니다. 아, 이사야 십일 장 감사합니다. 은혜 받으시고 또 이렇게라도 하나님께서 성경을 읽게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